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지금 완전 비상입니다. 제가 검색 차량은 처음인데 이렇게까지 관리가 어려울 줄 몰랐습니다. 최근에 사장님 모시고 식당에 한번 다녀왔는데 차 상태 한번 보시더니 땡땡씨답지 않게 차가 더럽네요 라고 한마디 하시더라고요. 평소에 제 싼타페를 보실 때마다 항상 깨끗하다고 칭찬하셨었는데 그래서 이 펠리세이드는 관리를 안 한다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싼타페 때 열심히 셀프 세차했던 것도 맞지만 외장 색상이 그레이라서 정말 가까이서 보지 않는 이상은 더러운 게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런 특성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선택하시기도 하는 색상인데 이 블랙 색상은 확실히 더러운 게 쉽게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펠리세이드는 차량 크기가 커도 너무 큽니다. 저같이 키작남들은 셀프 세차 해볼까라는 생각을 감히 할 수도 없을 정도로 거대하고요. 그렇다고 손세차를 맡기자니 부담스러운 덩치 때문에 가격도 부담스럽습니다. 거기다 완연한 봄이 된 지금 미세먼지는 매우 나쁨에 꽃가루가 눈처럼 날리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세차를 하더라도 물기 말리는 동안 그 찰나에 다시 더러워집니다. 이건 세차를 정말 정말 좋아해서 차가 더러워지는 걸 오히려 즐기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자동차 관리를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힘들이지 않고 경제적이며 손쉽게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 방법으로 싼타페를 관리하고 있었고 덕분에 항상 차가 깨끗한 사람으로 좋게 인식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미 많은 분들이 줄을 서서 이용할 만큼 인기가 많은 방법인데 바로 세차의 고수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끔 어떤 분들이 노터치 세차를 해봤는데 전혀 안 되더라, 차라리 고압수 뿌리는 게 낫겠다, 다시는 안 갈 것 같다, 이런 후기들을 남기시더라고요. 사실 그건 노터치 세차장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해서 그런 거라 오늘은 제가 어떻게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하면서 간단하게 또 저렴하게 차량을 관리하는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방법은 절대 정답이 아닐 뿐더러 사람마다 차량 관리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차량에 더러워진 오염 정도가 중요합니다. 노터치 세차 특성상 묵은 때는 제거가 잘 안되기 때문에 차량이 더러워진 지 오래되었거나 오염의 정도가 심하다면 노터치 세차장부터 가기보다는 셀프 세차나 손세차를 통해서 한번 깨끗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해 주는 겁니다. 대략적인 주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보통 셀프 세차나 손세차를 맡긴 다음 한 달 간격으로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세네 달을 보내고 또 한번 셀프 세차나 손세차를 맡기는 방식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럼 확실히 힘도 덜 들고 돈도 덜 들고 하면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노터치 세차장을 고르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바로 고압수입니다. 노터치 특성상 고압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항상 이용하고 있는 세차의고수 노터치 세차장은 초고압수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른 세차장보다 보다 강력한 세척력을 보여줍니다. 그 다음은 노터치 세차장의 위치입니다. 저는 무조건 퇴근길에 있는 가장 가까운 곳에 가서 세차를 합니다. 적은 노동과 빠른 마무리로 빨리 집에 가서 쉬는 게 미덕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이용하는 걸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꽃가루와 미세먼지가 마치 볶음밥처럼 섞여서 휘날리는 시기라 노터치 세차 간격을 일주일에 한 번씩으로 확 당겨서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지 한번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손세차를 맡긴 후라 광이 살아 있습니다. 검정색 차량의 단점이 관리가 어렵다인데 그 말인 즉슨 관리만 잘한다면 그만큼 광발이 잘 나기 때문에 세차의 보람을 가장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세차한 지 얼마나 됐다고 바로 비가 와버립니다. 이런 시기에 비를 맞고 나면 한 방에 더러워집니다. 자, 이때가 바로 노터치 세차장에 가야 할 때입니다. 손세차를 한 지 얼마 안 됐으니 기본 코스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태를 확인해 보니 벌써부터 깨끗합니다.
그 뒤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벌써 이렇게 더러워졌네요. 또 한 번 더 가봅시다. 역시나 손쉽게 깨끗해진 모습입니다. 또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또 더러워졌네요. 또 가봅시다. 대략 30분 만에 끝났고 광은 역시 살아났습니다. 자, 여기서 걸리는 시간은 본인이 얼마만큼 투자하고 싶은지에 따라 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타이어 광택까지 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실내 세차까지 마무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후딱하고 후딱 가고 싶으시는 분들은 30분보다 덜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터치 세차장을 이용하는 여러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항상 제가 이용하고 있는 초고압수가 자랑인 세차의 고수 노터치 세차장 추천드리고요. 각자 스타일에 맞게 즐거운 카라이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시고 평생 무사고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